여덟 단어. 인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제목 위에 모자가 씌워져 있고 밑에는 운동화가 있는데 마치 사람이 서 있는 듯한 모습을 만들려고 했을까요? 저자 박웅현. 대표적인 카피로 그녀의 자전거가 내 가슴속으로 들어왔다. 생활의 중심, 진심이 짖는다 등이 있고요. 저서로는 책은 도끼다, 인문학으로 광고하다가 있습니다. 차례에는 일 강부터 팔 강까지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여덟 단어가 나오고요. 당신 안의 별을 찾으셨나요? 이 단어의 대단함에 관하여, 마음을 움직이는 말의 힘 등으로 나옵니다. 책이 그림이나 사진이 중간중간 나오는데 어떤 기발한 내용들이 있을지 잘 보겠습니다. 박웅현이 던지는 여덟 가지 화두, 인문학적인 삶의 태도를 말하다. 여덟 단어. 구성은 먼저 일 강 자존, 이 강 본질, 삼 강 고전, 사 강 견, 오 강 현재, 육 강 권위, 칠 강 소통, 팔 강 인생까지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처음에는 예전에 쓴 책이라 지금과는 좀 다르구나 생각을 하며 이질감이 살짝 들었습니다. 계속 보면서는 공감이 가고 현재의 보편적인 사고와 연결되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난 지금에도 찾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 이해가 갑니다. 딸 하나를 둔 가장, 저자는 딸과 스스럼 없이 대화를 하고 매우 친근한 사이입니다. 우리의 획일화된 교육은 비판을 많이 하지만 큰 틀에서 구조적인 변화가 생기진 않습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당연한데 마치 틀린 것처럼 구분을 지어버립니다. 그는 딸에게 너는 너다 라고 자주 말했다고 하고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 자존이 우선이라고 합니다. 내 자신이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찾는데 시행착오를 겪고 시간이 걸려도 인내하면 나의 길로 가게 됩니다. 미디어의 발달이 가속화되고 있는 시점에 발달 속도를 따라잡기가 쉽지 않은 건 지금이나 미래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가운데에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와 함께 나누는 웃음, 눈물, 여러 가지 감정들, 이러한 본질은 우리의 일상에 늘 따라오는 것이기에 변하지 않는 것에 주목하면서 기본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삶이나 컨텐츠가 앞으로도 이어집니다. 옛날 음악이나 미술, 건축 이런 고전들이 시간이 갈수록 더 인정받고 계속 찾게 되는 것은 그만큼 시대를 초월한 궁극의 가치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때로는 지루하고 흥미롭게 느껴지지 않지만 관심을 조금씩 가져보면 이러한 작품들이 우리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것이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생각해보면 오래된 것이 더 가슴을 울릴 때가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집에서 또는 밖으로 나가서 보는 것들은 다양합니다. 그 중에 반복되는 것이 있고 새롭게 보게 되는 것이 있는데 무심코 지나치는 게 많아요. 저자는 광고계에 몸담고 있어서 보는 것에 더 세심한 눈을 가지고 있을 듯 합니다. 간장게장으로 시를 만든 안도현 시인은 보통의 눈에서 벗어난 힘을 보여줍니다. 꽃게가 알을 품으며 스며드는 간장을 서서히 받아들이는 장면은 맛있는 간장게장이라는 표현을 쓰기가 미안해지게 만듭니다. 이 보는 눈이 남다른 창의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현재에 충실하라. 말은 쉬운데 사실 현재를 안절부절하며 보내는 시간들이 많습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 미래에 대한 걱정. 물론 이런 생각이 아예 없이 현재를 막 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나 지나친 고민들이 현실을 망치는 불상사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바로 지금 집중해야 후회를 줄이고 미래의 짐도 덜어낼 겁니다. 이미 선택한 것에 대해 아쉬움을 계속 가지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선택한 이상 이것이 최선이 되어야겠습니다. 그걸 망각해버리면 또 후회라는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틀 중에 하나가 권위가 아닐까 하는데 많은 이들이 인정하는 성공한 사람에게 씌워주는 왕관인 듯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없이 추켜 세워주고 당연시하기도 해요. 인간은 평등하다는 말이 현실에선 딱히 그렇지 않은 겁니다. 권위에 따르는 복종의 관계가 아닌 각자의 자리에서 내야 할 소리는 낼 수 있고 수용되는 문화가 늘어나야 하겠습니다. 함께 사는 사회는 소통이 필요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 선생님과 학생 간, 직장 동료 간, 또 남녀는 생물학적으로 다르다 보니 생각도 전혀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혼란과 다툼이 종종 발생합니다. 말 한마디가 다수를 설득시킬 수도 실망의 나락, 나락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고 생각 정리를 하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 모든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어떤 것을 잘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희망적으로 사는 겁니다. 허망한 꿈보다 지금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 더 나은 것일 수 있습니다. 책에서 인상 깊은 부분을 읽어볼게요. 저는 딸을 키우면서 늘 아내에게 삶을 경주로 보내지 말자고 했습니다. 삶은 순간의 합이지 결코 경주가 될 수 없어요. 딸아이가 중삼이었을 때 이십 일 동안 세 식구 같이 유럽 여행을 떠나자고 했더니 아내가 저한테 안 된다고 하더군요. 이십 일이면 영어 수업, 수학 수업 몇 시간을 빠져야 하는지 아느냐면서 그 이십 일 때문에 아이가 뒤처질 수 있다고 걱정을 하더라고요. 아내의 이야기는 만약 대학이라는 점을 찍어 달린다면 맞는 말일 겁니다. 하지만 삶의 순간의 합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을 아이한테 얼마나 만들어주느냐가 학원에서 보내는 이십 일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설득을 해서 여행을 갔는데 그 사이 아이의 키가 사 센티미터가 자랐더라고요. 기적이었죠. 물론 잊지 못할 좋은 추억도 많이 담아왔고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삶을 달리기만 하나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삶을 경주로만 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레이스가 시작되죠. 요즘은 더 빨리 시작된다고 합니다만 어쨌든 초등학교 때부터 선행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명문 중학교에 가야 하죠. 거기 갈 때까지 행복을 유보해요. 명문 중학교에 가서 삼 일 정도 좋아하다가 다음부터 다시 행복을 유보하고 특목고를 향해 달립니다. 특목고에 들어가면 또 서울대에 가기 위해 다시 행복을 유보해요. 서울대에 가면 대기업에 들어가기 위해, 부장이 되기 위해, 임원이 되기 위해, 아파트 평수를 늘리기 위해 행복을 유보해요. 그러고 나면 나이 육십, 칠십이 되죠. 지금 이 순간 현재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행복은 삶이 끝나갈 때쯤에나 찾게 될 겁니다. 순간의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의미 없는 순간들의 합이 될 테니까요. 만약 삶은 순간의 합이라는 말에 동의하신다면 찬란한 순간을 잡으세요. 나의 선택을 옳게 만드세요. 여러분의 현재를 믿으세요. 순간순간 의미를 부여하면 내 삶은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겁니다. 순간의 이름을 붙여주고 의미를 불어넣으면 모든 순간이 나에게 다가와 내 인생의 꽃이 되어줄 겁니다. 당신의 현재의 답이 있고 그 답을 옳게 만들면서 산다면 김하영의 말대로 티 없는 희열을 매순간 느낄 겁니다.
티 없는 희열로 빛나는 관능적인 기쁨에 들뜨는 예외 없는 작은 조각들의 광채가 온전히 여러분의 인생을 빛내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현실적인 인사를 하겠습니다. 한 가지라도 좋은 일이 생기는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